사람과 사람, 문화와 문화, 비즈니스와 비즈니스, 이 모든 것이 연결되고 교류되고 어우러지는 곳, 그리하여 가치가 더욱 커지는 이곳. 다산 신도시 진건지구와 지금지구의 중심, 그 비즈니스 1번가 중심에서 만나는 세상에 없던 문화 플랫폼. 여기는 다산 블루웨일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서울 동부권과 경기 북부권을 연결하는 중심, 남양주 다산 신도시. 3만 세대, 8만 5천 명이 거주하게 될 다산 신도시는 서울 동북부 권역과 강남권, 하남 미사와 위례 등 강동권, 그리고 별내, 구리, 도농 등 경기 동부권을 연결하는 중심일 뿐 아니라 도농 행정복합센터를 비롯한 다양한 관공서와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들어설 예정으로 서울 경기 동북부의 진정한 핵심 지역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신도시답게 사통팔달 완벽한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는 다산 신도시. 북부 간선도로 및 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 세종포천 고속도로 접근이 용이하며 8호선 연장선 다산역 이용 강남까지 30분대, 도농역 이용 청량리까지 20분대로 다산 신도시와 함께하는 것은 더 나은 가능성으로 연결되는 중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기회의 신도시 다산 진건지구 자족 4블럭 15,518제곱미터 위에 지하 3층에서 지상 10층, 연면적 11만 8,102제곱미터 규모의 이 지역 최초의 지식산업센터로 건립될 다산 블루웨일 지식산업센터. 합리적인 분양가격 경쟁력을 가진 다산 블루웨일 지식산업센터는 특히 주변의 대형 개발 호재와 조화를 이루며 시너지를 불러일으킬 지식산업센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019년에 입점 예정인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을 비롯하여 500여 개 기업 입주가 예상되는 그린 스마트밸리, 그리고 인근 지역의 다양한 신도시 개발에 이르기까지 다산 블루웨일 지식산업센터와 함께하는 것은 수도권 북부 지역의 앞선 비즈니스 경쟁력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제조형 비즈니스, 오피스형 비즈니스, 그리고 주거와 상업시설 등을 모두 갖춘 복합 지식산업센터. 다산 블루웨일 지식산업센터는 확장성이 쉬운 100% 섹션 오피스형으로 4.1m의 폭을 가지고 있고 가변형 벽체를 통해 확장이 용이합니다.
업무동과 분리된 별동형 기숙사는 와이드 공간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고 특히 6.3평의 OC를 누다락 및 확장을 통해 약 10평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효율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5톤 화물 차량의 이동이 용이한 높은 층고를 확보하고 있으며 물류 이동이 용이한 지하 1층 사무실의 화물 하역 테크 시스템과 door-to-door 시스템, 입주자에게 렌트 차량을 상시 제공하는 렌트카 서비스, 분실 위험이 전혀 없는 무인 택배 보관 시스템, 그리고 층별 회의실, 옥상 정원 등 입주 기업을 위한 최상의 업무 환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다산블루웨일 지식산업센터의 공간 경쟁력은 상업시설에서도 이어집니다. 1, 2층으로 구성된 단지 내 상가는 1층 대로변 및 2차 사업지 연결을 활용한 스트리트몰 패션존, 광장을 특화 설계한 F&B존, 기숙사 입구의 라이프존, 2층의 금융존과 메디컬존 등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산블루웨일 지식산업센터 스트리트 상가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바로 앞에 위치해 365일 시너지 효과를 누리며 입주자에게는 업무와 주거를 한 건물에서 모두 가능하게 하는 원스톱 라이프를, 외부 고객에게는 창의적인 culture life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입주자에게는 큰 성공을, 투자자에게는 큰 수익을, 지역과 지역을 넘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며 그 속에서 비즈니스는 물론 쇼핑, 문화의 가치를 키워갈 투자의 중심 블루웨일 다산진건 지식산업센터. 성공적 비즈니스를 원하는 당신도, 성공적 라이프를 원하는 당신도 만족시킬 단 하나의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세상에 없던 문화 플랫폼 다산블루웨일 지식산업센터.